함양그란폰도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7시는 아니고 현재 6시네요. 6시에 지금 참가 번호판을 지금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준비하신 분들이 많이 하고 있죠. 예. 한 1,500명 정도 참가를 하는 대회입니다. 툴레. 어제 봤던 거랑 번호가 틀린데 처음에 하나, 처음에 두 개가 연속, 거의 연속이지 않았어요? 다른.
연속이 아니고.
제 번호는 2707. 예? 이름이 안 써있는데 문자 온 게 있으니까 그거 보고 하려고요.
옷만 잘 찍었어요.
1등하면 어떡하지?
제가 한판 꼬셔야죠.
상금 얼마야?
상금이 한 1,000만 원 될 거예요.
1,000만 원? 진짜로?
아니요. 상금 저기 산삼주 트로피와 여기 저지.
내 그 번개방에서 하는 제일주 그란폰도 빈집털이 열어갑니다. 그래서
홍준 심판장님의 대회 규칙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한 안내 말씀이 있겠습니다.
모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다야? 하나 더 내려봐. 다 털었어요. 하나 더 있어. 없어.
준캐리어 화이팅!
내 숲속의 등산가 고장인가?
초반부터 엄청 막히네. 툴레 툴레. 시만호 화이팅! 수고하시네요, 우리 중립서버스 선수들의 무사 안주를 위해서 고장난 자전거를 수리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거.
여기가 무슨 제예요?
모르겠어요. 첫 번째.
첫 번째 고개.
첫 번째 해령을 넘었습니다.
찍어줬는데 못 찍었다.
아.
바로 내려간 거야. 다리가 길어 보이게.
와, 이걸 올라왔습니다, 여기를. 오.
이게 구름이 잘 안 보인다.
아이고, 오르막은 힘들어서 못 찍겠네. 아, 내려막은 위험해서 못 찍겠고. 아유, 저 시원시원 가겠습니다. 이제 30km 탔습니다. 아, 이제 50km 2시간 30분 왔습니다. 아직 반도 못 간 상태고요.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완주할 수 있겠습니까? 이쯤 되면 그라폰도랑 미디어폰도랑 어디로 갈지 고민되네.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또 내리막인다.
와, 여기가 제한점이다. 와, 코스 이쁘다. 아, 제가 한번 안전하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아, 여기서 우회전하면 미리어폰도 70km 끝. 직진하면 130km 그란폰도. 고민입니다, 고민. 아, 오. 아, 날씨 최고.
나는 여기 오면 또 남다 제 없다 해도 제 하나 또 남았다 하면. 아유. 야, 이거 완전 노가다네. 응? 돈 내고 하는 노가다. 완전 노가다다. 돈 내고 하는 노가다. <laughs> 노가다보다 더 힘들지. 몇 시간 하면 몇 시간 하면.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마음 비우고 안 넘어진다만 생각하고 올라. 안 넘어진다. 넘어지지만 말자 하고.
목뼈가 넘어가지고 쥐가 왜 그러냐면 쥐가 올라오니까 풀지를 못하는 거야.
올라올라 하니까 계속 풀어야 된대.
쥐가 못 움직이거든. 몸
뒤도 올라오고 그리고
맹봉 상태에서
사람 있잖아. 그래갖고 오토바이가 이렇게 해갖고 클립 빼가지고 이렇게 딱 앉혀줬는데 사람이
초점이
아, 이거 장난을 짱기라 이거. 아, 진짜.
내보다 더 안 좋아.
죄송합니다.
우리 앞에 가는 사람 가야 돼. 앞에 가까워지면 같이 좀.
이제 보고 하나 남으셨겠네. 거기 가서
또 남았어요. 한 개 남았어요. 보급도 있나?
하나 더 있답니다.
아, 그래?
출발.
출발이야 벌써.
네, 요거
먹지도 않았어 아직.
아이고 아니요, 잊으셨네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타세요.
예.
현재 211km입니다. 아, 121km. 9km 남았는데 마지막 언덕을 두고서 지금 잠깐 물 마시고 힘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 아, 화이팅! 어? 네, 팀장님. 예, 지금 9km 남았습니다. 마지막 언덕 오르가고 있습니다. 제일 힘들다고요? 아니, 제일 만만해요. 지금 9km 남았어요. 지금. <laughs> 아, 죽겠습니다, 지금. 9km 오르막 때문에 애매한데, 5시 한 10분, 20분? 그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예, 5시 20분? 더 걸릴까요? 더 걸리겠죠? 오르막이니까. 아니요, 라이딩 시간이구나. 아, 2시 20분이요. 아, 2시 30분. 2시 20분이나 30분. 아, 2시 30분. 아, 예. 아.
아, 완주했습니다. 그란폰도 130km last 100m죠.